안녕하세요. 수능난제 불꽃수학 정현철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이천십일 학년도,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에 봤던 시험이에요. 수능 이십이 번인데 사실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 이때 수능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문제들도 이제 분석해서 하나씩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벡터 문제인데요. 일단은 상황 자체는 뭐냐면 어, 원이 하나 주어졌고, 그 다음에 에이씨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하나 주어졌고, 그 다음에 정삼각형 하나 그려 놓은 거지, 에이비씨. 그렇게 이제 잡아놓은 상태. 그 다음에 에이디를 갖다 잡았어요. 각을 얼마로 했냐면 십오 분의 파이로 이렇게 이제 잡아주고, 그 다음에 D점을 갖다가 비씨 위에 한 점, 어, 한 점을 갖다 잡아놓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하나의 벡터로 잡고요. 에이디 벡터를 잡고, 그 다음에 자, C점에서 원 위에 있는 점으로 이제 벡터를 하나 더 쏜 거지, 그지? 그래서 이 두 개의 내적의 최소값을 구해달라는 게 아니라 최소가 되도록 하는 에이씨피, P점은, P를 뭐냐면 그 내적을 최소로 하게 하는 그 점을 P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점을 잡아주고 그때 이루는 각을 체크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일단 우리가 먼저 정리해야 될 것은 뭐냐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가 많이 나오냐면 내적의 최소값을 문제, 문제, 아, 묻는 문제는 굉장히 출제율이 높다라는 거지. 음. 근데 이제 패턴이 바뀐 거예요. 교육청에서 비슷한 문제가 나온 적이 있고요. 어, 이제 여기서 또 한번 살펴봐야 될 건 뭐냐면 내적에 대해 다시 한번 좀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 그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벡터 두 개가 주어졌을 때, 벡터 두 개가 주어졌을 때 A 벡터, B 벡터가 있단 말이야. 내적이라는 건 뭐야? 정의가. 음, A 벡터 내적, B 벡터라는 건 뭐야? 크기하고 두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도형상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이건 어떤 의미가 되는 거냐면 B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하나의 벡터에다가 뭐야? 정사영을 시킨 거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요 길이가 나오겠지, 그지? 그러니까 A라는 벡터의 길이에다가 정사영 시킨 벡터의 길이의 곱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벡터기 때문에, 자, 만약에 여기서 각이 예각이면, 예각이면 플러스 값이 나오겠고, 둔각이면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값이 나오겠지. 이 둔각이라는 의미는 또 어떤 의미라고 보시면 되는 거냐면, 잘 봐. 이런 거랑 A라는 벡터가 들어가고 둔각이라는 건 이거지, 이쪽. 그러니까 기준을 갖다 봤을 때 A 벡터하고 내적을 갖다 한단 말이야. 정사영을 시킨단 말이야. 정사영을 시켰을 때 반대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그죠? 이런 상태를 우리가 이제 둔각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길이를 갖다 곱할 때 반대 방향이면 음수가 나오겠지, 그지? 음수가 나오는 그런 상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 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살펴볼 것인가? 잘 봐. 일단은 에이디 벡터가 있잖아요, 그죠? 연장선을 갖다가 그어줄 겁니다. 뭐냐면 씨엑스 벡터를 갖다 어디로 정사영시킬 거냐면 에이디 벡터 쪽으로 정사영을 시킬 거예요. 선생님, 시점을 일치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요? 꼭 그렇진 않아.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정사영을 시킨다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 A 벡터가 이렇게 들어가, 그 다음에 B 벡터가 만약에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쳐보잔 말이야. 그러면 예전에는 이 기출문제는 뭐야? 반드시 시점을 일치시켜야지만, 그죠? 그 값을 갖다 판단할 수 있는 문제도 있었는데, 이런 문제는 뭐야? 이렇게 봐도 상관없다는 거지. 같은 방향으로 하는.
B 다시 벡터라고 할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놈의 길이하고 요 놈의 길이를 갖다 곱하는 거. 뭐야? 같은 방향으로 진행되면 플러스, 반대 방향으로 진행되면 마이너스다. 이렇게 보셔도 상관이 없는 거야. 어차피 두 벡터 사이 이루는 각은 뭐야? 이런 세타 값이 될 것이니까. 무슨 말인지 되겠지, 그지? 그렇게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돼. 자, 가만히 고정되어 있는 에이디의 연장선을 그어서 내가 씨엑스 벡터를 선생님 내리 찍는다는 표현을 갖다 썼는데 이쪽에다 내리 찍어볼 거야. 내리 찍어볼 거야. 정사영 시키겠다 이런 얘기죠. 자, 재밌게도 이 C점은 어디 떨어질 거냐면 지름이잖아. 지름이니까 고점 있지, 그지? 여기 떨어지게 될 것이야. 구십 도로 떨어져가지고 요것이 이제 C 다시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X가 여기다 정사영 갖다 시키게 되면 뭐야? 구십 도로 떨어져야겠지. 구십 도로 떨어지게 되면 요 구십 도가 된 점을 갖다가 X 다시점이다 이렇게 하잔 말이지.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야? 이게 지금 정사영된 상태가 이쪽 방향으로, 그죠? 에이디 벡터의 반대 방향으로 진행되는 벡터처럼 표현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죠? 요 놈의 길이를 갖다 곱해서 마이너스 값을 붙여주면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런데 결과적으로 마이너스니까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뭐야? 최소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길이는 어떻게 되면 되겠어? 어차피 마이너스가 벌써 결정이 된 거란 말이야. 음수가 될 것이거든, 그지? 그러면 곱해주는 길이가 어떻게 되면? 그치? 가장 길면 이 얘기죠. 가장 길면 어차피 에이디의 길이는 고정이잖아요. 그죠? 에이디의 길이는 고정이니까 요 길이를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을 것인데 언제까지 늘릴 수 있는가? 반대 방향이 마이너스니까. 이게 되지, 그지? 그걸 찾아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야. 어디까지 갈 수 있겠어? 내리 찍은 게 가장 길게 나오려면 원 위의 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여기야. 수직으로 떨어졌을 때, 접할 때 말이지. 이해되죠? 요때 떨어지게 되면 요 C X 벡터가 어디까지 온다? 여기까지 올 수 있을 거 아니야. 길이가 가장 길어질 수 있겠다. 이런 얘기지. 무슨 말인지 되겠죠? 그죠? 요 길이에, 요 벡터의 길이에 곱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P점이 어디 위치했을 때야? 그렇지. 요놈의 어, 접점 위에 위치했을 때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시겠죠? 그죠? 자, 이런 상태로 여러분들 진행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최대값을 물어봤다면 또 어떻게 해줘야 돼? 그렇지. 응용하는 사람들, 그죠? 이쪽에다 내를 그었을 때, 여기다 수직, 여기 접하게. 이쪽으로 하게 되면 최대가 됐을 때 P값을 갖다가 또 구할 수 있었을 거란 말이지. 이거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자, 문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P점 자체는 뭐다? 지금 여기 접점 뭐다? 에이디라는 직선하고 수직으로 이루, 이루고 있는 직선에 이 원에 접하는 접점을 우리가 P점이라고 잡자. 이런 얘기야. 각 연구 들어갑니다. 구십 도로 찍어줬고요. 원의 중심하고 접점을 연결하는 것도 마찬가지 구십 도가 되겠네요. 이해되죠? 그 다음에 여기 십오, 십오 분의 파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쪽 각이 뭐가 되겠어? 그죠? 삼분의 파이에서 빼야 되는 거지, 이제? 십오 분의 사 파이가 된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 거야. 요 놈의 각하고 요 놈의 각이 동위각이 되겠, 아, 엇각이 되겠지, 그지? 같은 각이 되는 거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뭐니? 에이씨피, 즉, 여기로 가는 거지, 그지? 에이씨피, 뭐가 되겠어? 이건 중심각이라고 하게 되면 이건 무슨 각? 그렇지, 원주각이 되는 거야. 이거 몇 배 해줘야 돼? 이분의 일 배, 그죠? 십오 분의 이 파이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서로소인 두 자연수 P하고 Q 값의 합을 물어봤네. 얼마가 되겠어? 그렇지. P 플러스 Q는 뭐가 되겠다? 십칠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육시험 문제도 비슷한 문제가 있으니까 찾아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